혹시나 조금 수위를 좀 세게 간다면 어떤 예를 들어서 무당 분들이 관계를 할 수 있는 날이나 피해야 하는 날이나 어 이제 이 연애와 아 그런 아
네. 네네. 어떤 관계를? 내가 생각하는 그런 관계를? <laughs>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무당도 연애를 할까에 대해서 오늘 이번 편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옛날부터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세요.
음,
무당도 연애해요?
음, 음,
무당도 결혼해요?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오셨던 손님이 아, 선생님도 여, 결혼하셨어요? 이러면서 물어보더라고요. 무당이라고 결혼을 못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뭐 무당이라고 연애를 못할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음,
약간 이 스님과 이 무당과 이렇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뿌리가 있으니까 나무가 있고, 나무가 있으니까 언저리가 생겼고, 가지가 뻗쳤고, 가지가 뻗쳤으니까 열매가 맺혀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이 무당도 신령님들의 대를 걸쳐서 만들어진 자손인데, 무당 신령님이 보시기에 무당이 결혼을 안 하고 그냥 혼자서 쓸쓸히 독방에 늙어 죽으면 얼마나 안쓰러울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음, 어, 그렇죠.
신령님이 보시기에 무당도 다른 사람처럼 사랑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고 하면서 인생사를 느끼면서 희노애락을 느끼면서 그 앞에 앉은 손님의 걱정과 근심과 또 해결책들을 같이 찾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 봐라라고 하진 않으실까?
음, 음,
나 역시도 연애를 하면서 가슴도 아파보고 속상해도 보고 울어도 보고, 또 결혼 생활을 하면서 지지고 볶고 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겪어봐야지 내가 앞에 앉은 사람한테 조금 더 진실되게 다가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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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나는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종교인들 역시도 결혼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스님들도 종파에 따라서 뭐 결혼을 하셔도 되는 종파가 있고 결혼을 못하는 종파가 있는 것 뿐인 거지, 무당도 마찬가지예요. 혼자서, 혼자서 생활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게 아니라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많습니다. 무당의 아이들이 커서 뭐 선생도 하고요, 의사도 하고요, 뭐 법조인도 하고요, 많아요.
어, 그렇죠.
그리고 뭐 사업하는 친구들도 많고요.
음,
신령님들이 바라보실 때 이 도를 어긋나지만 않는다 하면 그런 것들은 인정이 아닐까?
음. 혹시나 조금 수위를 좀 세게 간다면 어떤 예를 들어서 무당 분들이 관계를 할 수 있는 날이나 피해야 하는 날이나 어 이제 이 연애와 아 그런 아,
네. 네네. 어떤 관계를? 내가 생각하는 그런 관계를? <laughs> 어, 우리가 이 관계를 할 적에도 피해야 되는 날들은 있겠지.
음,
뭐 기도에 들어가 있는 날, 부적을 써야 되고, 뭐 굿을 해야 되고, 뭐 등등 이런 제약들이 일반인들보다 당연히 많지.
음,
왜? 내가 한 사람을 빌어가야 되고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나 역시도 부정한 것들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술을 먹는 것도 사람들과 싸우는 것도 하다못해 남녀간에 이렇게 잠자리를 하는 것도 내가 뭐 안 좋은 거를 보는 것도 다 부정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최대한 피해야 되는 날들은 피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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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안 그런 사람들 많아.
음,
내가 얘기하자 그러면 뭐 여기 세 시간을 떠들어도 모자랄 사람들이 넘치고 깔렸어. 근데 이 무당들이 참 희한한 게 이런 부분에 이 동물적인 본능에 있어서 자기 합리화가 심한 사람들이 많아요.
음,
아니 뭐 이런 얘기는 뭐 나중에 해보는 걸로 하고요.
음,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 뭐 무당이 연애를 해도 될까요? 무당이 결혼을 해도 될까요? 이런 이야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흥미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